안녕하세요. 욕심없는 자입니다. 오늘에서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떡밥통이 도착을 했는데요. 어, 이 떡밥은 열다섯 분을 선정을 해서 각 두 통씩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소분하고 떡밥 배율을 하는 게 조금 피곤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준비했으니 많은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번 떡밥의 배합 비율인데요. 보시다시피 에코스페샬 두 봉, 그 다음에 아쿠아텍 쓰리 한 봉, 그 다음에 휘모리라이트 분제 한 봉, 그 다음에 고이, 고이미 한 봉, 그 다음에 천하무쌍 이분의 일 봉, 그 다음에 아라구이 한 봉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하고 어, 잉어치어 분말 사료가 반통이 나갔습니다. 이게 사 리터짜리인데 사 리터인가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많은 양인데 그게 지금 반통 이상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어, 총 배합량은 이렇게 해서 총 마흔다섯 봉이 나왔습니다. 총 마흔다섯 봉 이렇게 나와서 정성스럽게 담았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받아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열여섯 분의 떡밥 서른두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열여섯 개의 떡밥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어, 지금 이거 하는 동안 상당히 몸이 좀 피곤했습니다. 오늘 밤에 아무래도 몸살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여러분들께 그래도 드리는 행복이 있어서 오늘 밤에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시간이 되는 대로 어, 주소를 보내주신 분들께 순차적으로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